오늘은 개인적으로 역대급이라고 생각하는 손흥민 선수의 축구화 X 고스티드의 터프화 모델인 아디다스 X 고스티드 .1 TF를 리뷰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리버풀의 살라 선수가 플러스 모델이 아닌 .1 모델을 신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고스티드 플러스의 미라지 스킨과 달리 고스티드 .1에는 fluoro skin이라는 upper가 적용되었습니다. 고스티드 플러스에 비해 덜 탱글거리고 내부도 덜 비칩니다. upper는 탱글함보다는 야들야들한 느낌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upper가 아주 매끈한 고스티드 플러스와 달리 고스티드 .1의 upper는 매끄럽지만 그물망 형태의 upper가 살짝 손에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tongue은 고스티드 플러스와 달리 늘어남을 방지하는 끝부분을 제외하면 상당히 신축성 좋은 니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끈 구멍도 바깥쪽이 아닌 내부의 안감을 추가함으로써 일체형 upper가 더 도드라집니다. 뒤꿈치 cushioning은 양옆, 위아래로 얇게 펴져 있는 점이 눈에 띕니다. 고스티드 플러스에 비해 쿠션감 자체는 덜하지만 뒤꿈치를 편안하게 잘 잡아줍니다. midsole에는 라이트 스트라이크라 불리는 cushioning이 들어갔는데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cushioning은 2018년부터 농구화에 적용되던 cushioning이며 부스트 폼보다 경량성과 반발력이 좋지만 덜 푹신거립니다. 나이키의 리액트 cushioning과 비교하면 덜 푹신하고 통통 튀는 느낌도 덜합니다. outsole은 고무 소재의 분리형 outsole이 적용되었는데 확실히 6개월 전에 출시된 프레데터 20 플러스 TF에서 더 진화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특히 이 앞부분은 고스티드 플러스와 같이 구부렸다가 펴지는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카본 plate가 들어간 고스티드 플러스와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며 내년에 터프화에도 카본이 들어가길 희망해봅니다. X 고스티드 .1 TF를 신고 관리가 잘 된 인조잔디 구장에서 2시간 정도 경기를 뛰었는데 첫 착화 느낌은 고스티드 플러스보다 앞코가 짧게 나와서 발에 딱 맞았으며 밀착감도 고스티드 플러스보다 더 좋았습니다. 편안한 착화감만 놓고 보면 고스티드 .1 TF의 야들야들한 upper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사이즈에 제일 가깝게 나온 터프화라고 생각하며 신축성 좋은 tongue 덕분에 중족부 압박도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X 고스티드 플러스를 신다가 고스티드 .1 TF를 신으면 upper의 탱글한 느낌이 빠져서 발에 더욱더 밀착감을 주는 느낌입니다. 밀착감은 좋지만 탱글한 느낌이 사라진 만큼 반발력은 X 고스티드 플러스에 비해 부족합니다. X 고스티드가 스피드 silo이기 때문에 뛸 때 성능은 어떤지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거라 예상하며 그래서 관리가 잘 된 인조잔디, 맨땅, 짧은 천연잔디, 긴 천연잔디 모두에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테스트를 해본 결과 확실히 기존 터프화들보다 스프린트 성능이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프레데터 20 플러스와 슈퍼플라이 7 엘리트 터프화와 비교해 보았을 때 전진 동작은 확실히 X 고스티드.1 TF가 더 좋았습니다. 다만 착화감은 플라이니트가 적용된 슈퍼플라이 7이 더 편안하고 발에 잘 밀착이 되는 반면 고스티드.1 TF는 내부 안감이 없기 때문에 부드러움이 살짝 덜해서 발에 맨발을 하나 더 장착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합니다. 이번 X 고스티드는 미니멀리즘과 반투명성을 강조한 만큼 최대한 불필요한 부분을 덜어내려고 노력한 부분을 이곳저곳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부분을 덜어내다 보니 안감 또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발 자체에 느껴지는 착화감은 살짝 플라스틱 느낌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것이라 생각하며 기존의 X18이나 X19를 신던 분들은 크게 차이를 못 느낄 거라 생각합니다. 추후에 고스티드.1 TF의 성능 리뷰가 올라올 예정이니 축구하는 약대생 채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